겐지.
겐지 개피.
네,
호그, 아나, 한조, 오리사, 어, 호리사.
오호 오호. 너 겐지 죽겠다.
어머. 어, 큰일 날 뻔했다. 나이스. 그 돼지 왼쪽에 도는 것 같아요.
한조 반.
오세.
불사. 삼신이 좀만. 나이스.
나이스. 저 아나 개핀데.
그거 힐 밴 빠졌어요.
내 아픔 말해줘. 나 앞에 있으니까. 어, 나 잔다.
어?
둔피.
어?
둔피 개피.
우리 한조. 아이씨, 그래. 꿀히. 총갈? 질풍 빠짐?
왼쪽에 호그. 나이스.
우리 겐지.
왕.
그래. 용검 있나? 이거 아직 없네. 돼, 돼지 온다. 돼지가 아니고 그 뭐지? 겐지야.
왼쪽에 호그.
밀어도 밀어도 될 듯?
어, 우리 라인.
우리 라인.
어, 라인.
거기 힐 안 돼요. 잠깐만. 괜찮아요? 안 자네?
겐지공에 비트 쓸게요.
겐지 개피.
겐지.
아나 반.
튕겨내기 빠졌고.
오, 씨발. 오, 씨발. 왜?
힐 없음.
어. 아니, 아니, 아니. <laughs> 방금 그 뜻?
<laughs>
뜬 게.
어.
우리 한조 내려.
와, 너무 재밌어. 어떡하지? 빠질게요, 빠질게요.
네. 겐지가 알아들을까? 안 돼. 나이스 비트. 튕겨내기 빠졌어요? 어, 야, 앞으로 치더라.
안 돼! 아, 우리 한 번. 아.
나이스. 우리도 썼다.
눈피 일 인공! 오, 나이스.
나이스.
어, 나이스.
막았다, 막았다.
나도, 나도 뽕검을 하고 싶었는데.
호그 개피.
<laughs> 내가 열심히 밀었는데, 미안해.
와, 이걸 터져? 밥 미친놈이야?
근데 나이스 비트였어.
야, 디바 잘해. 그러지 마. 탱, 탱커 왔음.
아, 아!
오, 쌤! 아이고.
둔피랑 맞돌 하려고 그랬는데 둔피가 저를 피해갔어.
와, 나이스 자폭. 와, 대박!
어, 나이스.
와, 대박. 겐지.
죄송해요. 제 에임이 아파요!
나이스! 개피, 개피.
저거 되게 오랜만에 본다. 자폭으로
겐지, 겐지, 겐지.
그러게.
사람 죽는.
그러게.
킬로그 되게 오랜만에 봐.
야, 내려와봐.
이게 보이.
어, 나이스. 쟤네 아나 빠졌다.
보이라 봤지? 이걸
조졌다.
어, 선생님?
어?
개핀데.
<laughs> 미안해.
아, 뒤에 겐지.
아나 물린다.
자, 신기하게 빠졌어요.
아나, 안 돼!
와!
아, 답답해, 미친놈들아.
거의 순간시대. 나이스. 오, 나이스. 와.
호그.
나이스.
모이라.
우리 아직
소름.
나이스.
깨구리 원해. 어, 너무 잘하는데?
와, 비트 쳤다.
바티 개피.
나이스.
그래, 빠지고.
아이고.
비트 오겠다.
호호.
공 오겠다.
우와.
나이스.
아, 비트 못 받았네.
겐지
아이고, 미안.
우와, 호그 왜 뭐야?
거의 칼춤. 다요? 다요?
어, 미친!
어. 몰라. 안 돼.
<laughs> 개자식, 아, 미안.
안녕.
아, 미안해, 쌤. 내가 깨웠어.
이게 뭐야? 어, 아니야, 아니야.
개자식.
<laughs>
같이, 같이 가.
괜찮아. 고마워. 아, 너무 잘하는데? 좀만 내 힐구슬이 닿기를.
피 개피.
오.
겐지 신기한 애 빠진 거 같나? 겐지 필, 겐지 필, 겐지 필, 컷.
앵커만.
돼지, 그래 빠짐.
다 깼고.
오, 야, 이거 좀. 와, 미쳤다.
와우, 개구리.
아, 방벽.
제 디바야. 나이스 더 매트릭스다.
다 찍었는데?
어, 쌤. 아이고.
얘네 왜 이렇게 단단해?
안 죽지, 애들.
<laughs>
저 호그가, 씨.
오리사 개피. 오리사 개피. 오리사 개피.
아,
어, 음. 어, 음. 어, 음. 아, 씨, 아파.
아, 막을 뻔했는데.
그리고 깨비다.
아, 여기서부터 가야 돼? 대박.
뭐야. 미친 새끼 깜짝 놀랐네.
겐지? 오리사?
나이스.
아! 아니? 씨.
야, 얘네는 왜 이러는 거야?
겐지 궁 있겠다.
<laughs>
겐지 궁 썼네?
우리 겐지?
안 쟤네 겐지.
아까 비비면서 썼어. 방금 썼어. 은피랑 같이 썼어.
미친놈들. 아, 나 둠피 진짜.
내가 피해를
둠피 이 층에 있어요?
홀딩 중, 홀딩 중, 홀딩 중.
어, 쟤. 둠피 오른쪽에, 둠피 오른쪽에 조심.
아하하. 아이고.
와.
나 왜 사운드가 멀리 들리냐?
편하게 빠졌네.
씨.
이거 자폭할 건가?
뒤에, 둔피.
<laughs>
아, 봉고는 좀 아파요.
겐지 그래 빠졌어요.
아,
아이고, 어.
아, 핑개피인데.
야, 왜 이렇게 무리해? 네.
너무 아픈데?
아, 궁 찼는데, 까비.
왼쪽에 호그 있다. 왼쪽 방에.
궁 써서 이니시 한번 할게요.
낙지 조심.
뒤에 둔피, 뒤에 둔피.
뒤에 좀, 둠피 개피.
빵 케어. 나 그러지 말아요.
우와.
아. 야, 너 왜 이렇게 빠르니, 빡빡이. 빡빡이 부좋아. 아.
나이스인데?
겐지 오른쪽.
와.
오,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어, 쌤.
모이라 부좋아, 화물에. 모이라 컷.
죽을 뻔했네, 또, 씨.
빡빡이, 빡빡이.
아이고.
부좋아. 나이스.
어, 쟤 누구야?
돼지 부좋아.
그 호그 낚시 조심해. 걔 자꾸 낚시하려고 그래.
어, 나 이거 죽어.
힐 좀만 돌릴게.
한쪽 거기 힐, heal pack 드세요. 네.
어, 호그 개피, 호그 개피.
겐지 부조화?
어봐, 좋지. 주진령이요. 어, 호그 공 받았어요. 힐 백 방 안에.
호그 비, 부조화.
뭐야, 레벨
부조화는 뭐야?
뭐야, 쟤네.
어, 그래 빠지고.
안 올라가죠?
어, 나.
우와, 씨.
와, 뭐야.
초월 먼저 써? 비트 먼저 써?
어디?
어디? 초월 먼저 쓸까? 비트 먼저 쓸까?
아, 잠깐만. 초월부터 쓰자.
어, 뭐야. 다 잡았네.
아니, 우리도 멋있게 두 개 같이 쓸까?
쓰지 말고.
<laughs> 어, 오케이.
<laughs> 나이스. 아, 좋아요. 아, 초월 쓰면 쟤한테 죽으면 안 되니까.
어,
아, 초월, 초월.
돌아가.
오, 왼쪽에.
어, 뒤에 둔피.
안 돼. 디바 누구랑 싸워? 뒤에 겐지 있나?
아, 쟤 용검오나? 쟤네 용검오죠.
네.
네, 용검 와요.
저희 초월이 해줄.
아, 하나 또 두 개구나, 우리. 어느새 두 개네?
어, 어. 꼼짝마 빠짐? 먼저 쓸게요.
나이스!
둠피 개피? 둠피 개피에요.
그랩 조심. <laughs> 나이스. 겐지 부조화. 돼지 조심해요. 돼지 부조화.
대자물에. 아, 쎄!
뭐야?
뭐야.
어, 괜찮아.
겐지 반, 겐지 반.
나 뭔가 녹아버렸어.
메르시 개피.
나이스. 우리 원일이니까 조심.
살린다, 돼지. 나이스.
다 죽었다. 되게 죽었다, 이거. 꿀 빠졌다.
돼지 부조화.
그랩 빠지고. 아, 저 그랩률이 별론데, 쟤?
그래, 빠졌어요, 돼지. 메르시 부조화. 모이라 부조화. 나이스.
안 붙을 거야?
모이라 부조화예요.
나이스. <laughs>
허.
나이스.
호그, 호그 보자.
모이라 부조화 필.
메르시 개피. 호그.
나이스. 아, 너무 잘한다.
와우.
나이스.
나이스.
디바 파트 나오겠죠?
디바 잘하던데.
그게요. A 거점에. 와우.
안 봐, 안 봐. 볼까요? 안 볼래요.